안녕하세요. 달꽃사랑입니다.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고기를 잡으러. 아, 여기가 어디냐고요? 네, 여기는 용인시 기영점에 있는 리빙 파워센터에 있는 아쿠아 가든입니다. 굉장하죠? 네, 저도 저번에 수족관을 촬영하다가 유튜브를 보고 이곳을 우연히 알게 됐는데요. 일단 음료만 준비를 하면 입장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이곳은 엄청난 작품이 있는데요. 수족관을 좋아하는 주인이 처음에는 취미로 시작했다가 수족관을 보고 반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점점 점점 시작한 것이 50억을 들여서 이 아쿠아 가든 카페를 차리게 되었대요. 이 가든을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아쿠아 가든은 수도 위치가 낮아서 위에서 볼 수 있고 또 아래로 이렇게 훤히 다 볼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 아쿠아 가든을 가게 되면은 구경도 할 수 있고 차와 담소도 나눌 수 있지만 이렇게 수족관을 꾸밀 수 있도록 모든 준비물과 또 작은 물고기들을 팔기도 하더군요. 저도 어느 친구를 살까 고민을 하다가 일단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정말 규모가 대단하죠? 아, 귀여워. 이렇게 많은 물고기들이 잘 놀고 있었습니다. 아, 너무 싱그럽지 않나요? 네, 이곳은 물건을 팔고 있는 아쿠아 전시장인데요. 이야! 아, 저 싱그러운 수초들. 엔젤키스인가요? 정말 이쁜 것 같았어요. 어쩜 이렇게 하나하나 잘 준비를 해놨는지 자세히 들여다보니까요, 하얀 투명 새우였답니다. 여기도 자라가 있었는데요. 사람들이 키우던 자라를 못 키우겠다고 이곳에다 맡겨서 자라가 엄청 많은데 더 이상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가만히 들여다보면 정글 숲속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여기 해놓은 저 수초들과 물고기들이 잘 살기 위해서는 관리가 어마어마하겠죠. 아, 마침 물고기들에게 환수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저번에 제가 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사이펀을 가지고 하고 있었고, 마침 이 친구가 너무 예뻐서 손가락을 댔더니 저랑 교감을 하듯이 가만히 있더군요. 친구야 고마워. 상어였어요.
이 가든을 시작하면서 힘든 점도 많지만 보람되고 뿌듯한 적이 더 많다고 한답니다. 이 초록색 물과 이 예쁜 친구들을 보니까 코로나로 힘이 빠지고 또 고통스럽지만 어느 때보다도 잠시 행복했던 것 같아요. 잘 보셨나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힘차게 화이팅입니다.